아, 이건 대학생 상이에요.
대학생을 안 보여요?
마음은 대학생.
네.
네.
이러면 51세 느끼는데. 네.
자, 기본이 되는 상계 막걸리죠.
어.
지금 마시는 게 기본이 되는 상계. 네. 저는 개인적으로 상계가 맛있더라고요.
아, 다들 네, 상계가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어떠세요?
맛있어요.
네. 다 맛있다고 하면 안 돼요. 셋 중에 하나 개취를 고르셔야 돼요.
양재물도 맛있는 건 얘는 대- 대표적인 설명할 만한 단어 뭐예요?
네.
상계는? 맛있다 기본이다?
어, 네, 그냥 호불호 없이 그냥 저희 시장을 대표하는 맛이기 때문에.
아니 얘는 호가 되게 많던데?
아, 아,
네. 호평을 받고 있는
지금 따르고 계시는 거는
이거는 단맛을 많이
네.
네.
나요.
단맛이 강한 육회.
와 되게 달라.
그거는 막걸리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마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그 아스파탐 있는 거 아니에요?
여성분들.
전혀
그럼 이 단맛은 어디서 나요?
근데 감미료가 없는데 이렇게 달짝지근할 수 있어요?
쌀이 많이 들어갈수록 단맛이 강해지기 때문에
술, 술을 많이 마시면 단맛이 나요.
어.
쌀이 많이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만큼 들어가
쌀이 많이 들어가면?
근데 생각보다 호가지도 않고 많이 달라요.
있잖아요.
어.
그래서 장수 막걸리는 이제 밑에 쌀이
근데 감미료가 없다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원래 감미료
몸에 좋은 막걸리 이런 브랜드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장이다 보니까
와, 항상 괜찮다.
또 산미가
네. 얘가 되게 묵직했는데 얘는 되게 날아다니네.
네. 지금 마시는 게 뭐라고요?
통쾌.
통깨 막걸리?
네.
너무 빨리빨리 드시는 거 아니에요? 이게 하나하나 맛을 하나하나 맛을 감별해야 되는데 지금 뭐 취하러 오셨어요.
한 바퀴 돌고 또 기본적으로 상계가 더 맛있긴 하네요.
아, 네.
네, 느낌이. 이 제품이 제일 신경 쓰이 쓰였다.
어, 저도 상계클럽. 음. 지금 판매는 아직 안 되는 거죠?
네.
언제부터 하실 거예요?
상표 등록이 아직 안 되어서.
네, 그것도 음주 판매 허가증을 받아야 조합에서
아, 네네. 어, 어, 네네. 시음은 한 잔으로 한 잔만 하시는 거예요.
금방 금방.
이러시면 안 됩니다.
얘는, 얘는 그러면 상표 등록을 하고 제조는 어디서 해요?
제주는 저희 이제 성수동에 있는 양조장에 협력해가지고
아, 근데, 네, 계약 받으신 거예요?
성수동에 양조장이 이미 있어요.
네, 이미 있어요.
성수동 양조장 맞습니다.
네.
어. 아까도 사진을 찍었는데, 네, 소개해 주세요, 두 분.
저희는 광운대학교 경영학부 창업 동아리
아, 창업 동아리 이름이 뭘까요?
저희는 세레모니라고 하고요.
아, 아까 세리머니.
네.
세레모니. 아, 광운대 창업 동아리 세레모니의 두 분이셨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십니다.
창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희
3년, 3년 돼서 이 제품이 첫 제품?
창업한 지 3년.
아 이거는 저희 PB 상계중앙시장의 PB 저희 다른 제품
네, 그러니까요. 네.
아, 그 외에도 다른 것들을 많이 창업하신 거예요.
다른 것도 주류예요.
와.
주류로 창업인 거예요?
주류는 처음 주류가 처음
그리고, 아니, 보통 음, 음료나 식사류
어, 주류는 처음.
아니 저희는 다양한 걸 하는데 의류도 하고
그런 걸로?
어, 그 중에 주류는 처음이지만 만약에 이게 출시된다면 광운대 축제는 무조건 다 그냥 막걸리.
의류도 하세요? 네.
아까 회장님께서 약속하고 가셨어요.
한번 협의해보도록 원리도 다 돌려요. 돌려드릴게요, 저희가.
어. 어떠세요? 드셔보니까. 우리 박 선생님의 상계죠.
자꾸 졸리다는 맛은 상계예요.
저도 상계가 제일 맛이 익숙하면서 맛있는.
근데 저희 비오고 날 때는 얘가 좋을 것 같고, 비오 막걸리 붙이기, 아, 파전을 붙이기 딱 좋아요. 그 말고 좀 라이트하게 혼자 있을 때 혼돈하게 괜찮은데, 얘 괜찮아요. 얘도 약간 많이.
네. 그러니까 세 가지 다 맛있긴 한데 <laughs> 상계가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왜 얘는 상태가 아니고 개예요?
이게 유쾌, 상쾌, 통쾌.
상계 그게 그게 포인트예요. 저는 처음에 읽었을 때는 유쾌, 상쾌, 통쾌인 줄 알았어요.
영어로 나오셨어요?
그래서 어 이름 좋다 그랬는데 중간에 보니까 익숙한 이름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또 상계동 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도 상계.
상계동이 맑은 시냇물이라는 의미가 있어.
남양주의 3개가 한 이쪽 계곡이 3개, 가운데 공이 2개.
어, 어 그치 시냇물개 그렇죠. 맞아요. 그렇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파란색을 좋아한답니다.
어머머, 좀 조심.
네.
아, 아 모형에서요?
네, 이렇게 부주의한 어른들을 위해서 저희가 모형으로 준비하신 것 같아요.
내가 내가 부주의한 건데요?
이거 이거 진짜 센스 있으신 것 같아.
내가
어 진짜 수 진짜 촌 줄 알았어요.
어. 조심하셔야 돼요.
네, 그러면은
일단 맛의 평가는 이거 한 잔씩 더 먹어보고.
네.
아, 네. 얼마든지.
지금 몇 잔째신가요?
한 잔 안 먹어요. 먹어야 돼.
원래 진정한 그 평가는 안주 없이 입을 입안을 헹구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술 많이 먹어야 돼.
자, 물을. 저분은 평가를 하러 오신 것 같지 않고 술을 즐기시러 오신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분들을 원하고
아, 네. 진정한 막걸리를 즐길 줄 아는 자.
만약에 출시하면 얼마로?
그건 저희가 이제 조정하고 있는데 소비자 평가도 받아서 이제 용량도 조절하고
보셔야 돼요.
음. 가다 보면 저기다 스티커 붙이실 수 있어요.
서울, 서울, 딱- 서울 막걸리 쪽으로 나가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프리미엄으로 이런 제품 네.
쌀 용량이 많다 보니까 PB 상품답게 조금 가격대도 있을 수 있어요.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여기 막걸리 좋아하는 사람 많은 것 같아요. 맥주는 좀 배부르다고.
맞아요. 어르신들도 소화 잘 안 돼서 막걸리를 선호하시는.
그리고 좀 맥주보다 조금 저렴하다는 생각이 있어서 막걸리 많이 사시는
육회는 많이 남았어요.
혼자 사셨나요?
오늘 진짜 제일 많이 나간 네 거는 역시 상계가 제일 많이 나갔나요?
아, 물어보려고.
마지막 두 병째입니다.
음, 어 마지막 두 병째 늦게 오셨으면 못 마실 뻔했어요.
그러면 몇 병을 준비하셨길래 얘는 얘가 몇 미터예요?
90병.
1미터인데? 엄청 멋있네 오늘.
90병, 30병, 30병씩 90병. 그렇지만 상계는 이미 다 거의 완판 품절.
방문 많이 하셨네요 오늘.
네, 많이 하셨어요.
음.
신문에서 인터뷰 돌려봐요.
네, 신문에 잘 내주세요. 우리 광운대 무슨, 무슨 동아리라 그랬지?
네. 안 그래도 안, 안 그래도 강원대 역세권 개발에 전문가 때도 없었었는데 제가 촬영도 해드리고 했어요.
창업 동아리.
강원대 자랑입니다.
노원의 자랑.
강원대
아, 광운대의 자랑.
강원대 가는
세레모니. 아, 이름도 잘 지은 것 같아. 창업 동아리 이름.
네, 의미는 의미 안 물어봐요. 이름이 말씀 잘하셔야 돼요.
늘 세레, 아, 진짜 왜 세레모니라고 동아리 이름을.
대표님, 왜 세레머니죠?
왜 세리머니예요?
창업 동아리 이름을 왜 세레모니라고 지으셨나요?
아, 세레머니 뜻이 너무 깊은데 저, 아, 네.
인터뷰 중인데 세포가 경기.
아 세레머니라는 뜻이 저희가 세레, serendipity라는 단어, 뜻밖의 즐거움이라는 단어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두 명. 아 예. 네.
아.
이제 축하한다 이런 의미의 세레머니가 있는데 저희가 도전하면서 생기는 뜻밖의 즐거운 것들을 뭔가 이렇게 응원하고 한번
네. 어.
녹화 중이에요.
즐겨보자 이런 의미에서 네, 세레머니라고 지었습니다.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더 깊은 뜻이 있었구나. 어, 네네. 아, 그리고 이분이 유쾌, 상계, 통쾌
아,
이름 장명하신.
네이밍을 하시.
아예 작명을 하신 분들은 이제 여기 두 분이신데 대리님하고 주임님.
어, 와.
아, 두 분이 작명을 하셨어요?
등,
네 맞습니다.
오, 야.
등록하세요, 등록. 해야 돼요.
네네네네네.
뺏기기 전에.
네.
로열티 끝난 거 병당 1 5원, 3원?
아
네.
이전 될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미리 대박 축하드릴게요.
아, 친하게 지내요.
네, 감사합니다.
친하게 지내요. 나온 드릴게요.